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금양 주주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금양 주식은 굉장히 좀 평화롭게 흘러가고 있어요. 시장도 소강 상태고 금양도 소강 상태다 보니 특별한 이슈가 나올 때까지는 지수 따라서 흘러갈 확률이 일단은 높아 보이고요. 지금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십칠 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은 분들이 계세요. 영상을 봐주시는 건 너무 감사한데 시간 얼마 안 걸리잖아요. 어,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 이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부탁드릴게요. 음, 지금 어제 영상일 거예요. 전일 영상에 또 재미있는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첫 번째로 블록딜을 꼭 해야 하냐, 주식 담보대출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의견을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어, 너무 소중한 댓글 감사드리고요. 일단 요거부터 간략하게 좀 풀어볼게요. 일단 유가증권 담보대출, 이게 쉽지 않은 이유가 이걸 받을 수 있었으면 유상증자를 안 했겠죠. 특히 상환 능력이나 담보 가치 등 고려해서 이자율이 책정이 됩니다. 근데 지금 뭐 이자율을 낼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이자를 낼 정도로 회사가 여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금 흐름이 없는데 담보대출 받고 이자를 낸다. 그리고 담보대출이 될지 안 될지 일단 이자 부담과 부채율 상승, 지금 이 부채율 상승이나 자금 흐름 때문에 유상증자도 지금 정정신고서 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 담보대출을 받을 여력이 있을지, 특히 담보대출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 담보권 실행 등 잠재적인 위험도 리스크가 너무 커요. 나중에 마진콜 당하기 위해서는 추가로 담보를 또 넣어야 되는데 그럴 여력이 회사에 일단은 없다. 그리고 주가 가치 하락 시 대출 한도나 실행 여부, 실행 거부 등 회사가 이 부분을 생각을 안 했을까, 유상증자 전에. 저는 그렇게 일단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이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 우리 십이월 이일 날 여기 천만주 취득 시점이 십이월 이일이잖아요, 오늘. 그래서 블록딜 대상을 확인하고 신고해야 되는지, 그리고 외국계 투자회사 물타기용으로 어 제가 뇌피셜로 말씀드린 부분, 이게 외국계 투자일 가능성이 크면 어 어떻게 이루어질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댓글로 일단 답변은 달아드렸는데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조금 더 딥하게 좀 한번 들어봐, 들어가 볼게요. 제가 블록딜 가능성이 일단 높다고 본 이유는 증권 신고서를 이, 이제 내년 일월 십칠일 전까지, 그냥 십육일인지 십칠일인지 날짜는 정확하게 이제 계산해 보지 않았는데 일월 십칠일 전까지, 왜냐면 삼 개월 안에 내야 되거든요. 무조건 제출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사회를 열어서 이 천만 주 자사주 처분 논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십이월 이일 이후로 이사회를 빨리 열어야겠죠. 왜냐면, 어, 제가 댓글에도 남겨드리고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삼십 일 안에, 그러니까 블록딜 삼십 일 전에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외국계 투자 가능성이 크다는 부분은 제가 잠시 뒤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오만 칠천 원, 어, 오백구십일만 주 이제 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출자 전환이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걸 삼천억 납입이 되는 것처럼 어, 얘기하는 가짜 유튜브들이 많다 얘기 드렸는데, 이분이 유튜브 중에서 이 내용 잘못 말한 사람 한 명도 본 적이 없다, 착각하는 것이냐, 어, 유튜브로 많이 안 보신 분일 수도 게, 있으세요. 근데 여기 보시면 금양 삼천억 납입 완료, 납입, 어, 유-, 삼천억 유상증자 납입 완료됐다, 삼자 배정, 어, 삼천억 납입 완료, 이런 그냥 이제 검색창에 금양 삼천억 납입만 치셔도 어마어마한 요런 가짜 썸네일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요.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다른 사람을 까내리려고 이런 거 아니에요. 어, 썸네일을 <laughs> 이런 식으로, 어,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썸네일만 보고 내용 아닐, 이제 솔직히 제가 뭐 십 분, 이십 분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도 거의 영상을 끝까지 안 보세요. 썸네일만 보시고 <laughs> 아, 앞에 영상 한 십 초, 이십 초만 보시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어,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럼 조금 더 딥하게 한번 좀 들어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록딜이 보통 주관사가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어, 가격과 물량을 정해놓고, 정해놓고 장 마감 후에 비공개로 진화, 저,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물량을 어디에 넘긴다, 누가 사갔다, 이건 대부분 다 비공개예요. 그러면 보통 이걸 누가 정해놓느냐, 주관사가 정해놓는데, 저는 이 주관사가 누구냐, 제이피 모건의 확률이 굉장히 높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작년 백만 주 그리고 올해 한 사월 달에도 이백삼십만 주 블록딜이 이루어졌잖아요. 이때 주관이 이제 제이피 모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제이피 모건이 이번에도 주관하지 않을까 가능성이 매우 높다. 어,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이 블록딜이 이제 급전이 필요한 기업들, 보통 회사들, 상장돼 있는 기업들이 구원투수 역할을 대부분 합니다. 그리고 삼십 일 전, 아까 말씀드린 매매 목적, 가격, 수량, 매매 예정 기간을 이제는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매수자를 정해놓고 협상을 통해서 어제 말씀드린 할인된 가격, 할인된 가격으로 전량 또는 일부를 판매하는데 대부분 락업이 걸리겠죠. 왜?
지금 할인된 가격으로 놓고 바로 팔아버리면 시장이 난리 나잖아요. 그래서 보호예수 기간을 일단 정해놓습니다. 그래서 대량의 주식을 팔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에요. 할인율. 근데 할인율이 지나치게 크면 오히려 주가 하락을 부추길 수 있다 보니까 올해 블록딜한 회사들 대부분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대부분 큰 기관 투자자 또는 투자 은행들이 거래하는데, 저는 이번에 만약에 블록딜이 성사가 되잖아요. 다른 회사랑 달리 금양 같은 경우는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명분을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썸네일을 굉장히 자극적으로 넣은 이유가 이것 때문인데, 이건 잠시 후에 좀 풀어갈게요. 영상 끝까지 <laughs> 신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시장에 불안정성을 최소화하고 대량 거래에 따른 충격을 피하기 위함인데, 어떤 분들이 야 블록딜 말고 어 이제 뭐 담보대출 말고 이제 천만 주를 조금씩 조금씩 시장에 이제 녹이는 방법은 어떠냐. 하, 이게 십만 주면 녹일 수 있겠죠. 네, 근데 백만 주, 아, 천만, 백만 주, 천, 아니고 천만 주를 시장에 야금야금 내다 판다. 사실 말이 안 돼요. 최근에 뭐 한번 일 거래량이 한번 오백만 주 이상 터진 적은 있지만 평균 거래량 따져봤을 때 이걸 한 달 뭐 안에 녹일 방법은 없다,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 제가 지금 네이버 이제 설문조사를 이번 달까지 계속 진행을 좀 할 거예요. 어, 주주분들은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참여를 좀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필요한 부분, 뭐 투자기법서라든지 뭐 무료 추천주, 무료 추천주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제가 어제 엔캠 영상에서 무료 추천주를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대놓고 말씀드릴게요. 필 에너지예요. 필 에너지. 필 에너지. 요걸 말씀을 드렸어요. 이차전지 중에서 유일하게 제가 이번 주 좀 모아갈 종목이라 뭐 매매하라 뭐 말라 이런 거 아닙니다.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 제가 매집하고 있는 종목, 어, 공유를 일단은 해드리는 거고요. 무료 추천주잖아요. <laughs> 그리고 종목 피드백 이 부분 제가 올려주신 거 계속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오늘 에코프로비엠 올려드릴 거예요. 어, 두 분인가 세, 아, 세 분, 세 분이 요청을 해주셨더라고요. 에코프로비엠 이거 올려드릴 거라. 어, 지금 나노 신소재도 올려주셨고 이차전지 대부분 올려주신 건 하나씩 하나씩 매일 이렇게 풀어나갈 생각입니다. 혹시라도 올려주시면 제가 당연히 해드릴 거고, 이거 중요한데 이 피드백이 필요한 종목 있잖아요. 이 부분도 언제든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본론으로 넘어가서 그 에이디알 이거 물어보신 분이 꽤 많으세요.
디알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 예탁 증서잖아요. 이 전환 비율이 영 점 이오인 에이디알 발행해서 에이디알 네 개, 네 주가 금양 보통주 한 주입니다. 그래서 에이디알 이천삼백삼십이만 주를 전환 비율로 보통주 오백팔십만 주, 요거 제이피모건이 사가는 거 아니냐, 요거 물어보신 분 많은데 그림을 그릴 수는 있는데 이 오티씨 마켓 자체가 비상장 거래 쪽이라 거래가 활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 목적으로 대부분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가능했으면 지금 벌써 자금 수혈이 됐겠죠. 근데 이 부분은 어, 풀어갈 수는 있거든요, 제가. 근데 큰 기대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정, 제가 어제 제이피모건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이 제이피모건의 또 에이디알 넘겨준 거 아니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블록딜 주관이 제이피모건이다 보니까, 그리고 올해 이백삼십만 주, 그리고 작년에도 백만 주 정도 해서 오백억대, 그러니까 지금 한 삼천억 넘게 요, 요 주관으로 블록딜이 넘어갔잖아요. 근데 이 블록딜 이제 천만 주로 어, 인덱스나 패시브 자금 엠에스아이씨 이번에 이제 편출되면서 얘네들도 이제 exit 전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외인들 창구로 어, 대량 블록딜 통해서 exit plan을 구상할지도 모른다. 이걸 좀 그림을 좀 예쁘게 좀 그려본다면, 아 그리고 제가 깜빡 말씀 안 했는데 왜 이런 얘기를 하냐, 금양이 세력주인 거 모르시는 분은 없으시잖아요, 솔직히. 작년에 사천 원, 오천 원짜리가 십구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게 세력주인 걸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은 저는 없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계-, 있, 있습니다. 세력주예요. 대놓고 세력주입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 그리고 이 외인 세력들이 있다면 얘네들도 만약에 이제 exit하지 못한 물량이 있다면 추가적으로 exit할 플랜을 구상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런 그림을 예쁘게 그리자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계산을 좀 해야 돼요. 요 설문조사 그냥 제 댓글 상단과 영상 설명에 항상 올려놓고 있거든요. 요거 누르시면 한 삼십 초 안 걸립니다. 당연히 뭐 돈 나가고 이런 거 다 없어요. 그냥 네이버 설문이에요. 여기에다가 평단가를 적지 말아주시고요. 금양에 목표가 해서 한번 좀 올려주세요. 왜냐면 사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까지 지금 평단가가 나눠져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목표가를 얼마 정도인지 알아야지. 뭐 예를 들어서 십만 원대 사신 분들은 나는 이십만 원 정도 두 배 먹겠다. 사만 원이 있으신 분들은 아 나는 평단가 부근 사만 원 정도만 올라와도 일단은 탈출하고 싶다. 어떤 분들은 삼만 한 육천 원, 삼만 팔천 원 올라가면 약 손실에도 일단은 탈출하고 싶다. 이런 개개인마다 계산이 다 있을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작년과 그리고 올해 사월 이렇게 블록딜한 금액과 만약에 천만 주를 블록딜을 받으면 얼마만큼 평단가가 낮춰질지 요거 지금 계산이 됐거든요. 그럼 얘네들보다 아래에서 일단은 탈출을 하려면 일단은 개개인 투자별로 목표가를 좀 적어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어, 탈출 전략을 너무 고점에 사신 분들도 이렇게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 올릴 수 있다 탈출 전략을 좀 세울 수가 있는데, 제가 바로 지난 영상이잖아요. 이제 차트를 안 보여드리겠다 말씀드렸어요. 그 이유가 지금 주가 상승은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뭐 제가 차트에서 제일 중요한 기술적 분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추수, 추세, 그리고 지지, 저항, 그리고 뭐 이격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저는 거래량이거든요. 근데 거래량이 얼마 전에 한번 오백만 주 정도 들어왔어요. 주가는 쑥 올렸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왔고요. 그래서 이 기술적 분석이 지금은 의미가 없는 위치입니다. 왜? 제가 바닥을 모른다고 대놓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닥 모르겠다. 그리고 기존에 지금 삼만 원 부근 저항대라도 일단 뚫어줘야 차트 보면서 그림을 좀 그릴 수 있는데 그게 의미가 없다 말씀드렸고요. 지금 의미가 있는 거 뭔데? 시장, 경제, 시장, 산업, 정책, 기업 분석을 통해서, 이걸 통해서 네, 좋은 재료, 명분을 만들려는 좋은 재료를 나와줘야 됩니다. 어차피 회사에서도 이 재료를 뭘 할지 고민을 하고 있을 거예요. 대놓고 말을 못하죠, 당연히. 보통 좋은 재료는 뭐 공급계약, 엠앤에이, 대규모 투자, 뭐 바이오 산업처럼 뭐 기술이자 이런 거 아니잖아요. 지금 금양의 좋은 부분은 공급계약. 이게 뭐 공급계약은 실제로 지금 공장이 완공이 안 됐잖아요. 미리 선 공급계약이 나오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엠앤에이 이것도 쉽지 않죠. 왜냐면 지금 유 회장이 어마어마한 자금을 빌려가지고 공장을 지금 짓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엠앤에이로 넘긴다? 이건 미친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쓸 수 있는 게 대규모 투자예요. 외국계 투자. 그래서 제가 오늘 썸네일이 자극적인 이유가 블랙록을 썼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그림을 그리려면 이 정도나 나와줘야 돼요. 국내에서 뭐 투자한다 이게 아니라 전 세계 자산운용 일 위 블랙록 또는 뱅가드 이 정도는 나와줘야 됩니다. 얘네들이 얼마나 뭐 투자하냐 이런 게 아니에요. 블록딜 물량이라도 얘네들이 당연히 비공개죠. 그러니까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비공개니까. 근데 아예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이유가 올해 사월 달에 오티씨 마켓 쪽 금양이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때 뭐 에스엠랩도 투자 유치 기업으로 나섰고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금양 요런 애들이 나섰는데 이 자리에 제이피모건을 비롯한 뭐 시티뱅크, 도이치뱅크 본사, 미국 상장사, 주관사 애들이 왔고요. 은행 담당자로 엠에스씨아이 신흥투자 전문인 플러닝 캐피탈 그리고 블랙락 분명히 이름이 나왔어요. 블랙록 이름이. 금양 이름 밑에 블랙록이 나왔기 때문에 전통 투자 기관 정도 함께 했대요. 그 개인 투자, 그 투자도 칠십 명 참석했는데 개인 투자자 이십 명으로 재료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블랙록이나 플루니 캐피탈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블랙록, 뱅가드 모르시는 분 거의 없거든요. 투자하시면서. 그래서 이런 그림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류광지 회장이 증권사 출신인 거, 금융맨인 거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만들려면 충분히 만들 수 있다. 여기까지 일단은 제 아름다운 뇌피셜이었습니다. 누구는 뭐 욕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누군가는 아, 아름다운 그림 한번 기대해 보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훗날 이 회사가 뭐 나쁘게 이름을 남길 수도 있고, 성공하면 좋게 이름을 남기고 나, 뭐 실패하면 나쁘게 이름을 남기겠죠. 근데 그걸 떠나서 이 회사의 비전이 이루어져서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을 응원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뭐 회사 찬티냐 안티냐 이게 아니고요. 금양이 일단 안 되면 우리 국내 시장에 충격이 어마어마할 거예요. 저 개미예요. 개미들의 잡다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계속 저는 국내 시장이 좋았으면 좋겠어요. 좋아졌으면 좋겠고요. 그래야지 저도 살아남을 수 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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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